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 금호동에 있는 힐링 다육에 나왔습니다. 창세트 구성 20% 할인해서 6만원에 영상에 나갈 건데요. 사장님께서 이제 휴가철 특별 이제 할인해서 5만원 한 세트에 보내드린대요. 정말 대박 세일이죠. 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요거 세트 구성 한번 보실게요. 요거 이제 세트 구성이 6종, 요거는 또 서비스로 하나 또 따라 나가고요. 요 여섯 아이가 6만원에 나갑니다. 자, 1번부터, 요 아이는 이제, 아르카나 철화고요. 아르카나 철화. 여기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 안에 긴잎적성이고요. 나이트메어라고요. 나이트메어 하나 있습니다. 링고스타고요. 링고스타. 요 지젤. 예, 이렇게 1번이고요. 6만원에 나갑니다. 선풍기 소리 때문에 좀 시끄러울 거예요. 예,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 1번이고요. 6만원에 나갑니다. 2번 보실게요. 2번에도 자, 가격은 똑같이 나가고요. 서비스도 있습니다. 2번에 핑크 에본이고요. 지젤입니다. 지젤. 예, 서울엔이고요. 링고스타입니다. 링고스타. 크리스보니 완전 대품 하나 있고요. 샤이닝펄, 샤이닝펄. 자, 2번이죠. 2번 서비스까지 7종이고요. 6만원에 나갑니다. 3번 보실게요. 3번. 3번에, 요거는 이제 이름이 어떻게 없지? 이름 없는 아이가 3개나 있네. 자, 이거 어떤 거 아이하고 바꿀까요? 긴잎적성 같아요. 요거는 긴잎적성이고요. 요거는 샤이닝 펄. 이 아이는 이제 아르카나 철학, 아르카나 철학. 예. 옆에 있는 아이 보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크리스보니고요. 크리스보니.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블루 드래곤. 자, 블루 드래곤이고, 이 아이는 또 이것도 또 이름이 없네. 왜 이렇게 해놨을까? 퍼플 에보니. 자, 퍼플 에보니입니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6종이고요. 자, 3번입니다. 3번 서비스 하나 따라가고요. 6만원에 나가요. 자, 4번 보실게요. 4번. 4번에 서울엔 하나 있고요. 링고스타입니다. 링고스타. 골든벨. 자, 골든벨 있어요. 요거는 샤이닝 펄이고요. 네, 퍼플 에본입니다. 달맞이 있어요. 달맞이. 예. 자, 와, 요거 서비스 하나 있고요. 6만원에요. 4번입니다. 아주, 아주 저렴하게 나왔어요. 5번 보실게요. 5번에도 서비스가 하나 갑니다. 자, 서비스 가고 레드 글로우고요. 요거는 긴잎적성입니다. 긴잎적성. 예, 서울엔 하나 있어요. 요 러블리고요. 러블리. 와인이 이렇게 큼직한 아이가 하나 들었네요. 크리스보니. 자, 6만원에 5번입니다. 5번. 여기 서비스 하나 있고요. 자, 6번 보실게요. 6번에 슈퍼클론 하나 있고요. 요거는 서울엔입니다. 서울엔. 아라베스크. 요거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하나 따라가고요. 요거는 슈퍼클론. 자, 슈퍼클론 하나 있고요. 링고스타입니다. 예, 무즐리 하나 있네요. 자, 6번에 6만원에 서비스까지 7종입니다. 자, 6만원에 나갑니다. 7번 한번 보실게요. 7번 슈퍼클론이고요. 요거 샤이닝 펄 무지 아라베스크입니다. 요거 서울에는 있고요. 원종 에본입니다. 자, 레드 글로우고요. 자, 레드 글로우. 자, 서비스 하나까지 7번에 7종에 7만원. 7만원이 아니고 거꾸로 돼 있어요. 7번에 6만원. 예. 7번에 6만원. 예.
이렇게 합니다. 자, 8번 보실게요. 8번. 요거는 서비스고요. 요거는 이제 8번에서 6만원에 7종입니다. 그 다음에 슈퍼클론 있고요. 샤이닝 펄입니다. 이 아이는. 아라베스크 하나 있어요. 자, 원종 에본이고요. 네, 나이트 메어입니다. 자, 7종 이렇게 6만원. 8번. 예, 8번이에요. 8번 보셨죠? 9번 보실게요. 9번에도 이렇게 서비스가 따라갑니다. 자, 9번 6만원. 예, 이 아이는, 자, 이름이 없어. 요거는, 서울엔. 요거 서울엔입니다. 서울엔. 요거는 또 뭔 차랄까요? 자, 에보니 마리아. 자, 로사라는 아이고요. 링고스타입니다. 링고스타가 이제 주피터하고 비슷하고요. 이제 이것도 예뻐요. 물들면 이쁜 아이죠. 이 아이도 또 이름도 없고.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우리 사장님이, 예, 그 접종해고 오더니 정신이 없다 두고 이거. 예. 자, 이렇게, 7종에 9번입니다. 6만원에 나가요. 어떤 아이가 있으면은 할 건데, 이거 크리스보니입니다. 크리스보니. 자, 9번에 요거 큰 아이는 크리스보니입니다. 제 탑도 있어요. 제가 이런 거 보면은 이름을 알아야 되는데, 이거 서울엔 하나 있고요. 요는 무슨, 여기 있네. 이름이 나이트메어, 베어인지 메어인지, 예, 크랭크 뭉크고요. 크랭크 뭉크. 자, 긴적성입니다. 링고스타고요. 샬루라는 아이 하나 있어요. 자, 7종이고요. 10번입니다. 10번. 예, 아주 다고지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6만원이고요. 11번 보실게요. 11번에, 자, 요것도 이제 요거, 서비스고요. 서울엔입니다. 서울엔. 요거는 샤이닝 펄 무지. 예. 이 아이는 로미오입니다. 로미오. 긴잎적성 하나 있고요. 긴잎적성 또 링고스타고요. 자, 슈퍼 블랙. 이렇게 7종입니다. 네.
6만원이고요. 자, 12번 보실게요. 12번에 요 서비스 하나 따라가고요. 요 아이는, 자, 아까 뭐라 그랬지? 서울에, 네, 서울에, 네. 서울에는 자, 퍼플 에보니, 이거는 에모마리아, 네. 레드 글로우고요. 레드 글로우 링고스타 하나 있습니다. 요 크리스 본이고요. 자, 12번에 이렇게 7종, 서비스까지 7종이고요. 12번에 6만원. 자, 13번 보실게요. 13번에 이 아이도 이제 서울엔 하나 있고요. 퍼플 에본입니다. 네, 골든벨 하나 있고요. 자, 링고스타입니다. 립스틱이고요. 크리스 보니 이것도 7종이고요. 자, 13번. 자, 이렇게 7종에 13번. 네, 6만원에 나갑니다. 자, 14번 보실게요. 14번에도 서비스가 이렇게 따라가고요. 지젤. 요거는 프랭크 뭉크입니다. 이것도 막 이쁜 아이죠. 좀 고급종입니다. 서울엔 하나 있고요. 자, 레드 글로우입니다. 요거는. 네, 링고스타 하나 있고요. 슈퍼 클론입니다. 요거. 7종이고요. 이제, 6만원에 14번입니다. 네. 아, 오늘요, 창 세트 구성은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네, 14번까지 준비되어 있네요. 자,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힐링 다육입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